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유노의 소행보. 오늘도 사랑 배달꾼 변신! 아, 뭐냐고요? 또 어김없이 쌍둥이 조카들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윤호의 이야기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제가 여동생 쌍둥이 조카들의 만나기 위한 그 문턱을 넘서기가 참 겁이 나고 무섭더라고요. 특히라도 제 몸에 모든 사람들의 N차 감염자라고 하는 코로나 병원균, 그리고 요즘 또 날이 갑자기 일교차가 커져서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감기 기운을 혹시 안고 쌍둥이 조카들한테 갈까가 말이지요. 오늘의 유노의 소행보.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유노의 사랑 배달꾼 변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2020년도 10월 19일 드디어 저희 동네 새로운 매장이 오픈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특별히 이 매장에서 광고를 받거나 따로 뭐 이렇게 받은 건 없어요. 제가 또 어김없이 내 돈 내산을 해서 쌍둥이 조카들을 위해서 닭강정편을 준비했습니다. 저와 함께 사랑 배달꾼이 된 윤호의 고군분투했었던 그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2020년도 10월 15일 이날 어머니를 위해서 갈비탕을 사가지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5밤만 자고 나면 드디어 저희 동네 새로 오픈하는 닭강정집이 생긴다고 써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제일 중요한 거는 단 하루만 반가격으로 5,000원, 6,000원 해서 닭강정을 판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후 4시, 여러분 이거 기억해 두세요. 오후 4시부터 한 사람당 한 닭 한정으로 이런 닭을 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태블릿폰 겸 해서 그 달력에다가 저장을 해 두었어요. 10월 19일. 아, 근데 또 이날 또 아버지 제삿날이 겹쳤지 뭡니까. 그래서 이날 처음으로 진짜 오랜만에 에너지 드링크 핫식스, 요번에 새로 나온 트위킹인가? 그거 마시고 아침에는 일어나서 아버지 제사 준비를 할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점심 저녁 다 돼갈 때쯤에 제가 여기를 2시에 한번 내려갔어요. 근데 아직 공사 중이더라고요. 뭐 안에 닭을 튀기든지 해든지 해서 말이죠. 그래서 집에서 정확히 3시 반에 나와서 서 있었는데 제 앞에 둘이 있었어요. 아줌마 두 분이. 아, 근데 이 두 아줌마이들이 존나 짜증났어요. 왜냐고요?
아니, 아는 지인들 만날 때마다 자꾸 자기들 곁에 끼어서 새치기를 시키더라고요. 특히 이 앞 아줌마, 이거는 여기 사장님이었고 여기는 이 매장 관계되는 프랜차이즈 사장님들이었고요. 이 아줌마 하나가 새치기를 계속 시키더라고요. 존나 짜증났습니다. 그래도 쌍둥이 조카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이날은 아버지 제삿날이 있기 때문에 제가 릴렉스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계를 봤어요. 제가 이날 3시 20분에 내려와서 한 10분 동안 또 서 있었고요. 이때 뒤를 돌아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근데 왠지 이런 맛있는 음식 같은 걸 또 보게 되면은 왠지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 쌍둥이 조카들과 어머님, 그리고 제 스마트폰 시계 안에 있는 그녀가 더 생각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왠지 멋있고 맛스러운 식사 자리가 있는 곳에 한번 가보게 되면은 꼭 한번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사람을 볼 때마다 어렴풋이 그 사람에게도 한번 사다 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원래 솔직히 저는 이날 1인 1닭인데 한다지만은 한 2마리 정도 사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순살 닭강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시간을 지켜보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앞에 있는 이 아줌마가, 어떤 애 아줌마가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 아줌마랑 또 이야기를 하더니 그 아줌마가 또 앞에서 새치기를 시키더라고요. 새치기를 2번이나 하더라고요. 아주 그냥 인생 확 뒤집어 엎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다행히도 세 번째 있어가지고 금방 샀어요. 이 보면은 와, 5가지 맛이 있더라고요. 매콤한 맛, 수원 왕갈비 맛, 달콤한 인생, 마늘, 그리고 여기 치즈 뭐 있었는데, 저는 이날 쌍둥이 조카들을 줄 거라서 달콤한 양념치킨이랑 그리고 후라이드를 사갔는데, 양이 너무 창렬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어머니께서 집에 오셔서 이 닭강정 2번 다시 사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껍질만 졸라 두껍고 안에 닭은 코딱지만큼 있대요. 그래서 아이들이 먹다가 자꾸 뱉었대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따로 껍질만 다 제거하고 살코기만 발라서 애들 줄 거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여러분, 오픈빨 개끝빨이라고 했습니다. 오픈빨 개끝빨. 근데 이날 제 앞에 그 새치기 했던 연놈들 있죠? 그 아줌마들.
1인 1닭이 분명한데 두 마리씩 사가더라고요. 6,000원을 12,000원에서 두 각을 사가더라고요. 아, 나도 그렇게 사가고 싶은데 근데 주는 사람이 너무 조금 줬어요. 제가 나중에 사진 찍은 거 보여드리겠지만 그래도 어떻겠습니까? 이날 하루만큼은 그래 윤호야, 제가 안에서 살인 뭐죠? 세 번 참으면 살인을 멸한다 그러죠? 제가 참을인자를 마음속으로 세 번을 썼어요. 아니 골백번 썼어요. 새치기 한 번 할 때마다 한 번 쓰고, 또 한 번 또 새치기를 할 때마다 또 한 번 쓰고, 그리고 동생네 쌍둥이 조카들한테 진짜 이날 땀 흘리면서 갖다 줬거든요. 집 근처 마트에 가서 사이다랑 또 아이들이 먹을 카프리썬 사갖고 갔는데 저는 이날 이 닭 맛도 못 봤어요. 예. 솔직히 저는 제가 먹고 싶어서 산 게 아니라 쌍둥이 조카들과 그리고 여동생이 또 닭을 너무 좋아해서 그것 때문에 사간 거였거든요. 그리고 이 또 다른 맛, 네, 마라 치킨도 있었어요. 아무튼 제가 이날 반반해서 사갔는데 여러분 만약에 여기 가시게 되면요, 반반 사가지 마세요. 가운데 이 깍 사이에 껴있는 것 때문에 그런지 양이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냥 한 마리 그냥 그래 사가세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양이 진짜 적었어요. 이거 배식하는 아줌마가 진짜 조금 주더라고. 아니 제 앞타임에 새치기하게 한 아줌마한테는 많이 줬거든요. 꾹꾹 눌러서. 첫 번째 손님이라 그런가? 그래도 여러분, 저는 제 인생에 강호동 치킨이 있으니까 강호동 치킨 오해하지 말아요. 저는 어머님하고 당신만을 좋아하니까요. 눈 감아주세요. 오늘은 쌍둥이 조카들을 위해서 그리고 육아하느라 힘든 동생을 위해서 사가는 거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강호동 치킨 사랑합니다. 아무튼 이날 쌍둥이 조카들과 여동생에게 맛보여줄 닭강정을 구매할 당찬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겼었습니다. 오후 4시에 갔으면 아마 저 그 뒤끝에 있었을 거예요. 일단 1인 1닭으로 소진시까지 판매한다길래 1시간 20분 전쯤, 한 20분 전쯤에 출발을 해서 집에 나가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줄 서 있을 줄 모르게 됐습니다. 뭐 말로는 인생 닭강정이라 그러는데 어머님께서 그날 저녁에 쌍둥이 조카들 집에 보고 집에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별로 안 좋은 마음을 가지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그거 다 기름 덩어리야. 껍질만 있다더라. 살코기 코딱지만큼밖에 없어. 그런 거 두 번 다시 사 먹지 마. 그런 걸 어떻게 사 먹니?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쩌겠습니까? 제가 엄마한테 그래서 그랬어요. 엄마, 그냥 맛보라고 사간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마시라 그랬습니다. 특히나 또 오늘은 아버지 제사도 있으니까 너무 오늘 화내지 마시라고 말이죠. 그냥 맛배기로 사간 거니까 또 오픈빨 개끝빨이라 그랬잖아요. 이제 좀 더 지켜보면 알겠죠 뭐. 엄마 저 이제 안 사먹어요. 엄마랑 저랑 강호동 치킨만 먹잖아요. 그리고 무를 또 서비스로 안 주더라고요. 이거 무 하나에 500원씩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두 개 샀어요. 왜냐하면 쌍둥이 조카들 먹게 하려고요. 그래서 조카들 줄 무도 쌍둥이만큼 두 개를 또 사갔습니다. 사이다도 카프리썬도 동네 마트, 할인마트 가서 샀고요. 그리고 동생네 집으로 언덕바지를 넘어서 또 고갯길을 지나 길 건너서 동생네 집에 갔습니다. 근데 이때 도착했을 때 정확히 4시 25분이었어요. 근데 동생 애들이 이제 낮잠을 자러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이 아이들 자는 동안에 살 뺀다고 지금 몇 년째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동생한테 이 닭을 주고 왔습니다. 오픈 30전부터 기다려서 10여 분 만에 샀는데요. 좀 앞에서 그 새치기 하는 것 때문에 좀 기분은 안 좋았지만 그 쌍둥이 조카들 줄 거, 그리고 동생과 어머니를 향해서 기다리다 보니까 아니 4시 20여 분밖에 안 지났는데도 뒤를 돌아보니까 벌써 해가 등 뒤에서 비추고 있었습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제가 줄 서 있는 동안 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한 번 길 맞은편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어요. 와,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여기가 그 닭강정 집이고요. 제가 여기 서 있었고 아줌마 둘이 있었는데 그 아줌마 두 분이 자꾸 지인을 만날 때마다 자꾸 그 앞에 세우는 거예요. 아, 존나 짜증났어요. 아무튼 3시 30분에 와서 줄 서 있었던 게 다행이었다고 봅니다. 역시 맛있는 걸 먹으려면은 항상 부지런해야 됩니다, 여러분. 1시간 전이든 2, 30분 전이든 무조건 와가지고요, 줄 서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만약에 4시에 왔으면 아마 저 여기쯤 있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줄 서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거리두기를 해야 된다지만 그래도 줄 서 있었어요. 근데 아마 오늘이 이튿날 되는 날인데 아마 오늘은 좀 팔이 좀 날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제 하루 확실히 이벤트는 제대로 한 것 같아요. 반가에 그리고 새로 생긴 또 가게였으니까 말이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픈빨 개끝빨이라고 했습니다.
확실히 오픈 때는 사람들이 잘 가요. 근데 이게 한 달이 지나면은 이 가게가 좀 팔이 날린 현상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제 소명을 다 했기 때문에 이달 집에 인생 닭강정이라는 걸 사가지고 동생네 집에 갔습니다. 근데 막상 동생네 집 가서 뚜껑 오픈해서 사진을 찍으니까 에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게 다 살이 아니에요. 다 기름이요, 기름. 밀가루 막 그런 거, 전분가루 묻혀진 거. 아무튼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너무 열변을 토했네. 좋게 좋게 말해야 되는데. 그래서 쌍둥이 조카들 꼭 주라고, 꼭 낮잠 자고 난 후에는 꼭 주라고 동생한테 심신당부를 했습니다. 왜냐면 동생이 걔는 이상하게 <clears throat> 자기가 닭띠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동족을 되게 잘 먹더라고요. 예. 제 여동생이 <laughs> 옛날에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자기는 꼭 결혼할 때 치킨집 하는 사람하고 결혼할 거라고. 그 정도로 치킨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양띠인데 저는 양고기를 잘 먹어야 하나요? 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양고기 지금까지도 한 번도 네버 네버 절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소고기나 돼지고기가 더 좋아요. 아무튼 동생한테 신신당부했습니다. 야, 너 지금 집어먹지 마. 그리고 오늘 애들 깨고 나서 먹일 때 인증샷 찍어서 꼭 보내라. 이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집 밖을 나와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오자마자 아버지 제사 음식 준비를 부지런히 하게 되었죠. 근데 동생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오빠는 오빠 건 없어? 오빠는 안 먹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동생한테 명언을 날렸습니다. 윤정아, 나는 진짜 진짜 네 애들, 쌍둥이 조카 애들이 먹는 거 모습만 봐도 난 배가 부르다 라고 말했죠. <laughs> 여러분, 좀 멋있는 삼촌 같지 않나요? 쌍둥이 조카들에게 대한. 그리고 그날 저녁 5시쯤 되었을 때 동생한테 사진 문자가 왔습니다. 여기 써있는 것처럼 사진을보다가 닭강정 안 먹어도 쌍둥이 조카들 때문에 배가 부르다라는 생각을 문장으로 동생한테 문자를 답장을 보냈어요. 제가 사준 카프리썬, 그리고 무, 그리고 치킨, 이거 나중에 엄마가 살을 다 발라줬더라고요 하더라고요. 애들이 껍질이랑 막 기름기 덩어리밖에 없었다고 하면서 어머니가 좀 불만을 토로해 주셨는데, 오히려 또 좋은 일 하고 또 어머님한테 홍군형 나면서 집에 돌아왔죠.
그리고 이렇게 먹는 모습, 아, 배가 부릅니다. 지금도 조카들이 이렇게 맛있게 닭강정 먹는 모습 보니까 마음이 참 훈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녀석, 아, 꽃받침. 저 이거 보고 너무 감동 먹었잖아요. 와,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그래서 동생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야, 이거 네가 시킨 거지? 애 꽃받침 시킨 거지? 그러니까 아니래요. 지가 한 거래요. 엄마한테도 또 물어봤거든요. 이 사진 보고. 야, 이거 네가 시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는 절대 시킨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애들이 사진 찍을 때 알아요. 자기들 찍는 거. 그래서 막 이렇게 제스처를 취하거나 보고 사진 찍고 나면은 또 보여달라고 보여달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런 마음으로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사랑 배달꾼이 일을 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또 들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녀석. <laughs> 얘가 둘째일 거예요. 얘가 첫째고. 아, 역시 조카들 바라기 참. 아, 맛있게 먹어주는 것만으로도 진짜 진짜 다시 봐도요, 배가 부릅니다. 저는 제가 세웠었던 계획대로 소명을 다 했다고 봅니다. 첫 번째, 쌍둥이 조카들을 위해서 인생 닭강정이라고 하는 새로 생긴 매장에서 닭 한 마리를, 모르겠어요. 이게 닭 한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닭을 사와서 동생 아이들한테 그리고 동생한테 줬었다는 거, 배달을 해줬다는 게 마음에 배가 부르더라고요. 또 두 번째, 이날 후다닥 동생네 집에 닭강정 사랑 배달을 하고 난 이후에 아버지를 위해서 자정 12시에 해야 할 아버지께 식사 대접, 일명 제사상을 차렸었다는 거. 부지런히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참 많이 뿌듯해지는 것 같아요. 내가 남한테 베풀었다는 거에 대해서 소신소견껏 다 하다 보니까 마음이 참 많이 뿌듯해지는 뭔가가 그걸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아, 배부릅니다. 안 먹어도 배부릅니다. 맛있게 먹어줬으니까 참 귀여운 녀석들. 여러분도 드십시오.
서울 성북구 월곡동에 오시면은 인생 닭강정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닭강정 맛보세요. <clears throat> 근데 새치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인생 닭강정 오픈 이벤트 후일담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역시 지인이나 아는 척하며 새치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참 애로사항이 많았다는 거. 그리고 반반하니까 졸라 조금 줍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차피 사가실 거면은 이 가운데 칸막이에 없는 그냥 한 통 크게 한 마리 사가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어차피 이날 쌍둥이 조카들하고 여동생을 위해서 맛배기용으로 사간 거라는 거 이 점 아셔두시고요. 그리고 1인 1닭이라고 해놓고는 가족끼리 와가지고 막 한 두 마리, 세 마리 막 이렇게 사가는 거 봐서는 좀 말이 좀 다 같지 않게끔 막 그렇게 한 것 같아서 좀 뭔가 아쉬웠었습니다. 그리고 뒤돌아 보니까 와, 줄이 막 저 뒤끝에 마치 용 꼬리 마냥 이렇게 길게 줄 서 있었다는 거. 그래도 코로나19 때문에 그런지 마스크 다들 착용하고 있었고, 새로 생긴 집이고 하니까 사람들의 호기심에, 그리고 또 이벤트성으로 제대로 잘 먹힌 것 같아요. 뭐였냐면은 여러분에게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거 할인 행사 50% 할인. 원래 5,000원 하는 것도 원래 10,000원짜리였고 12,000원 하는 것도 반가에서 6,000원에서 이렇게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해준 거죠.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날 진짜 제 몸에서 사리가 나올 만큼 참을 인자를 한 몇백 곱절 쓴 것 같아요. 첫 번째, 앞에서 새치기 시키게 한 거. 두 번이나 그걸 목격했습니다. 제가. 아, 짜증났습니다. 진짜 올바르고 정직하게 살아가십시오, 진짜. 예? 그리고 두 번째, 이 치킨 사갔는데 양이 진짜 적었다는 거. 그리고 저는 저희 엄마하고 항상 365일 내내 즐겨 먹는 거라고는 아시죠? 엄마와 저의 인생 치킨 맛집은 강호동 치킨입니다. 그리고 이날 더 화가 났었던 거는 엄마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후일담으로 이 인생 닭강정에 관한 안 좋은 후폭풍적인 평가를 했다는 거. 그 대표적으로 치킨 껍질이 살코기는 진짜 없고 거의 뭐 껍질 아니면은 뭐 이상한 거밖에 없었다고 해서 어머니가 많이 불만을 토로해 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니한테 한마디 했어요. 엄마, 화내지 마십시오. 제가 여기가 오픈한 가게고 또 쌍둥이 조카들만을 생각해서 맛배기용으로 저번에 한번 꽈배기 한번 사줬던 것처럼 맛배기용으로 한번 딱 한번 사온 거니까 또 6,000원이면은 이 사람들한테는 미치는 장사인데 설마 순살코기로 그렇게 줬을까요? 솔직히 그럴 거면은 KFC 가거나 엄마랑 나처럼 강호동 치킨을 먹는 게 낫겠죠. 이런 식으로 좀 돌려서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날 집에 돌아오는 길에 어머님하고 저하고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떽떽거리면서 서로 싸울 수는 없잖아요. 왜냐면은 이날은 아버지 제삿날이 곧 몇 시간 후면 하는 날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무튼 유노의소행보, 오늘도 어김없이 사랑 배달꾼으로서 쌍둥이 조카들한테 아주 소명을 다했다 이겁니다. 참고로 여러분, 저는 이날 이 집에서 파는 닭강정 단 한 모금의 목넘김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저희 쌍둥이 조카들이 이 먹고 있는 사진만 봐도 저는 정말 닭 한 마리, 아니 닭 두 마리를 먹은 것처럼 행복했으니까 말이죠. 사랑한다, 행운아, 행복아. 당연히 오늘의 베스트컷은 이게 되겠지만은 오늘의 베스트컷은 우리 쌍둥이 조카들의 사진입니다. 유노의소행보, 오늘도 불철주야 맛 좋은 음식이 있다 싶으면 네이더망에 꽂혀서 쌍둥이 조카들 그리고 육아에 힘쓰는 어머니와 동생을 위해서 사랑 배달꾼으로 변신하겠습니다. 사랑 배달꾼 변신! 닭강정 편이었습니다.